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하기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 영상 속에 나오는 상품이 궁금하시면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티프 캠핑 체어입니다. 이 체어는 경량이면서도 휴대하기 편리한 접이식 백패킹 의자로 24,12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850g으로 가벼운 무게와 반자동 폴로 간편한 조립, 해체가 가능하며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고탄력 밴딩 스트링으로 조립 후 풀리지 않아 안정적입니다. 탄탄한 옥스포드 원단으로 만들어져 튼튼하며 메쉬 원단의 마감으로 안락하고 쾌적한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통기성과 내구성, 세척도 편리한 원단을 사용하였습니다. 최대 하중은 150kg이며 아주 튼튼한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코멧 아웃도어 와이드 캠핑 체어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30,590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50cm의 넓은 와이드 등받이로 몸을 안정감 있게 받쳐줍니다. 최적의 등받이 각도로 뛰어난 착석감을 선사합니다. 옥스포드 원단으로 제작되어 탄력적이고 우수한 투습성과 통기성, 내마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에 펼치고 접을 수 있는 디자인으로 보관 및 사용이 간편하며 팔걸이에는 컵홀더가 있고 시트 좌측 하단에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뱀프 시그니처 릴렉스 캠핑 체어 특대입니다. 이 제품은 49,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곡선 형태의 팔걸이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등받이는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 폴리에스터 원단을 사용하여 오염과 내구성이 강합니다. 원목 팔걸이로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특징이며 풀림 방지 볼트로 안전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중 쿠션으로 헤드 부분까지 편안하게 설계되었고 뒷부분에는 메쉬 포켓이 탑재되어 수납이 용이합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하머 실외 야외 캠핑용 무중력 의자 리클라이너입니다. 이 제품은 52,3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170도까지 넓은 각도 범위 조정이 가능합니다. 탈착식 헤드 쿠션으로 필요에 따라 쿠션 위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중 라텍스 끈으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신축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나사 없이도 단단히 고정되어 있는 전용 컵홀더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샤인트립 캠핑의자 초경량 접이식 원터치 컴포트 폴딩 체어입니다. 이 제품은 42,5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강화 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하여 매우 가벼우면서도 최대 하중 120kg 이상을 버틸 수 있을 만큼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간편한 원터치 설치로 설계되어 있고 포켓 디자인으로 옆과 뒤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옥스포드 원단으로 제작되어 세척, 내구성, 오염에 강하며 원단 사이에 진주솜을 더해 푹신하면서도 신축성이 뛰어납니다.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구매 시 댓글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